허리 살리는 좌식 안마기 추천 삼 종 안마의자보다 이게 낫대요. 공간 절약과 편안함의 극치를 원하신다면 코지마의 좌식형 마사지기 코지모션을 추천드립니다. 좁은 방 안에서 물건들 사이에 치일 때 여러분도 답답함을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매일같이 지치는 몸과 마음에는 특별한 휴식이 필요하지요. 이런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이 바로 코지모션입니다. 이 마사지기는 좌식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작은 공간에도 아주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나 보관도 간편해서 집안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전문 마사지사의 손길 같은 편안함을 제공해드리니 일상 속 피로를 말끔히 해소할 수 있습니다. 코지마 좌식형 마사지기 코지모션으로 오늘의 피로를 확실히 풀어보세요. 편안함과 행복은 정말 가까운 곳에 있답니다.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있으면서 허리와 목이 뻐근하셨죠? 제스파 파워바디 밸런스 의자형 안마기 제피 칠사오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맞춤형 케어로 피로를 날려버리세요. 이 안마기는 온열 기능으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다양한 강도 조절로 개개인에 맞춘 최적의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인해 굳어버린 몸을 풀어주는 데 있어 제스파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이제는 나만의 힐링 타임을 가져보세요. 구매는 지금이 적기입니다. 집에서 누리는 전신 힐링의 시간, Smabat 접이식 안마기 파워 전신 마사지기가 그 해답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집에서 편안하게 풀고 싶을 때 복잡한 기기나 좁은 공간에 대한 고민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 마사지기는 다양한 모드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쉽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죠. 특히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 후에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온열 기능과 엉덩이 진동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피로 회복에 더욱 탁월합니다. Smabat 접이식 안마기로 집에서도 전문적인 마사지를 경험해보세요.